네, 디아이씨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아이씨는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그런 자동차 부품에 관련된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적은, 어, 이천십삼 년도 조금 고점을 찍었다 살짝 이천십사 년도에는 조금 줄었거든요. 어, 근데 꾸준한 그런대로 실적을 내고 있긴 합니다. 유보율은 천백 퍼센트로 그래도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죠. 자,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 하반기부터 쭉 주가가 빠졌다가 다시, 어, 올 상반기부터 이렇게 반등을 시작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 보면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더 갈 수 있느냐, 아니면 여기서 이제, 어, 상승에 대한 조정을 받겠느냐, 그러한 이제 기로에 서 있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궁금증을 많이, 어, 가지고 있을 수 있, 가지실 텐데, 일단은 디아이씨 현재 모습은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나쁘지는 않아요. 다만 저기 오천오백 원 정도를 지켜낸다면은 추가적인 반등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오천오백 원을 지켜내면은 그냥 보유를 하시고요. 그래서 추가적인 반등을 좀, 좀 더 보시고, 만약에 오천오백 원이 깨지죠. 그러면은 오천 원 정도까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오천 원이나 그 아래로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오천오백 원이 깨지지 않는 이상은 보유하는 것으로, 보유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것이, 아, 좋겠습니다. 네, 투자자 여러분, 계좌가 잘 불어나고 있습니까? 예, 개인이 상-, 대응하기에 상당히 좀 까다로운 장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그리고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네, 많이 계시죠? 어, 전문가라든지 주위에서 추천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자꾸 그냥 매수하면 안 됩니다. 대부분이 주위에서 추천하는 그런 종목으로 물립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사람의 종목이 잘 가는지 안 가는지 검증한 다음에 여러분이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보유주가 고민인 분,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 팔팔티비로 오세요. 인터넷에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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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팔팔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 하면 이렇게 저희 팔팔티비 홈페이지가 뜨죠. 자, 여기에서, 어, 여러분이 보유 고민되는 종목들, 그리고 투자에 대한 지침들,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수요일과 일요일은, 어, 부자빠님의 그런 열린 강좌가 있습니다. 열린 강좌를 통해서, 어, 투자에 대한 방향, 그리고 주옥 같은 계좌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어, 열린 강좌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